남원의 자랑 광한루에 왔습니다. 오늘 무슨 행사를 하네요. 자, 입장료 어른 4,000원을 들고 들어왔는데, 뭐 지역 상품권도 2,000원씩 나눠주고 하는데 주차장이 유료라서 좀 씁쓸하네요. 여 광한루 앞에 연못입니다. 이건 광한루 옆에 연못은 인위적으로 팠는 거죠. 이 광한루는 저번에 촉석루 설명할 때 평양의 부벽루, 밀양의 영남루, 진주의 촉석루, 조선의 3대 누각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여기 남원의 광한루까지 4대 누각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호남을 대표하죠. 누각 중에 촉석루는 복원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좀 많았는데 광한루는 아주 보존이 잘 돼가 있습니다. 기둥도 촉석루에 있는 기둥을 복원할 때 이거 대리석으로 해갖고, 원래는 촉석루 기둥이 나무였는데 대리석으로 복원해가지고 지금 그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광한루는 기둥이 대리석입니다. 옛날 대리석 그대로 광한루, 광한루, 철한자, 뭐 광범위하다 하는 그 광인데 같은데, 지식이 좀 짧네요. 여기 다리, 광한루 하면 무조건 춘향이와 이도령의 이야기인데, 여기는 순전히 제일 처음에 지을 때부터 뭐 여기 부임했는 부사들이나 이런 분들이 여기는 손님 맞이와 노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진주 촉석루가 진주성의 지휘성와는 달리 여기는 처음부터 예, 음주 가무 이런 것 비슷하게 하여튼 즐기는 곳인 것 같아요. 호남 제일루 광한루, 영남 제일루 밀양의 영남루, 영호남을 대표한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자, 저쪽에는 여기 비석들이 쭉 있는데 여기는 부임했는 부사들, 남원에 부임했는 관리들이 이제 행적들, 뭐 잘했는 것도 있고 뭐 못했는 것도 있지만은 다 완전히 막 잘했다고 해놨겠죠. 이 중에는 진짜 덕이 있는 관리들도 있었고요. 진짜 쳐죽일 놈들도 안 있었겠습니까? 조선인 나라가 그런 나라였는데 뭐. 자, 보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오늘 뭐 행사가 와가지고 마이크 소리가 답답한데, 여기 저쪽에 앞쪽에는 나무 기둥으로 쭉 해놨습니다. 그런데 뒤쪽 기둥은 아까도 말했듯이 대리석입니다. 응? 이게 앞쪽 같은데요. 연못이 있으니까 앞쪽에는 기둥이 대리석으로 멋있게 멋있게 해놓고, 이제 뒤쪽에는 좀 덜 중요하니까 기둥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가 보자. 여기는 무슨 밑에 온돌 같기도 하고, 여기는 뭐 밑에서 무슨 온돌 같기도 하고, 하여튼 뭐 저희 용도가 궁금한데 전번에 한번 들었는데 다시 몽환을 가겠습니다. 우선 놀다 보니까 <laughs> 이 구조나 이 경관을 그냥 제가 소개해 드리는 데서 더 이상 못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촉석루 같이 일반 시민들에게, 국민들에게 개방이 되었습니다. 신발을 벗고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 봅니다.
간판이 보이고, 여기는 문을 전부 다 올려놨네요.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 현판들이 많습니다. 전부 지방 관리들이 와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시한수를 적기나 자기 행적들을 하나씩 적어 남기고 간 것 같습니다. 이게 잘 보존되니까, 이게 잘 보존을 잘하니까 이런 것도 다 보존이 되어 있는 거죠. 이거는 조선 초기 황희 정승을 하신 황희가 유배지에 와가지고 처음에는 광통루라고 이거 지었다가 다시 세종 13년에 다시 지어서 정인지, 집현전하사 정인지가 광한루라고 이름 짓고 다시 인조 16년에 다시 지은 겁니다. 그래가 쭉 내려오다가 임진왜란 때 남원 산성을 뭐 해가 명나라 군사까지 다 합쳐가지고 여기서 막 쑥대밭이 되어가 잿더미로 변한 것을 또 인조 때 이제 또 한 번 불이 탑니다. 그리고 동학 때도 농민군들을 진압하기 위해서 여기 지휘소가 있었던 걸로 제 짧은 소견인데 알고 있는데, 참 촉석루가 왜군을 맞이해서 응? 끝까지 저항하는 지휘소라는데, 이거는 동학 농민군을 진압하고 죽이는 그런 지휘소로 또 쓰였다니까 좀 씁쓸합니다. 그리고 일제 때는 여기서 일본 사람들이 조선 사람들을 이 마룻바닥에서 재판하고 감옥으로도 사용했어요.
우리 철천지 원수가 왜구입니다. 뭐 중국 뭐 가지면은 중국 오랑캐들 그 몇몇 얼마 그거 안 했어요. 뭐 원나라나 뭐 저쪽에 청이나 이런 것들 전부 여진족, 몽골 뭐 오른 중국도 아닙니다. 또 오랑캐들 나라에서 그거 됐는 것이고, 왜구는 끊임없이 우리나라를 침범했습니다. 지금 국민들 정신 차려야 돼요. 임진왜란 때 우리가 어떻게 지금 뭐고 비참하게 당했는지 왜구들한테 그 뒤로 끊임없이 침략해가지고 고려시대부터 얼마나 당했는지 국민들은 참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야기가 삐딱하게 다른 쪽으로 빠졌는데 참 좋습니다. 이 넓은 누각 위에서 광한루 연못을 쳐다보면서 저 국악 행사하는 들으면서 저 혼자 이렇게 여유를 즐깁니다. 거북이도 보고 엄청 아이만한 잉어가 막 불쩍 뛰어나오고 엄청 좋습니다. 이런 누각이 보존이 이대로 잘 되어 있다는 데 대해서도 상당히 자부심을 느낍니다. 현판 보십시오. 참, 문인의 고장 전라도답습니다. 이거를 전부 다 시간 있으면은 <laughs> 해석도 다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위에서 시원한 공간을 저 혼자 <laughs> 10분 이상을 저 혼자 다 즐기고 내려가네요. 자, 내려갑니다. 이거는 누각 입구. 자, 신발을 신고 가보겠습니다. 자, 한 바퀴 또 할게요. 영남 제일루. 자, 여기 뒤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안이 완전히 막 공원화가 돼가지고 행사도 많이 할 것 같은데요. 꼭 한번 와볼 만한 데입니다.
호남 제일루 광한루, 춘향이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에 얽힌 역사나 아픈 역사 같은 것도 한 번씩 둘러보고 우리나라 건축의 우수한 점도 많이 좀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저같이 막연하게 와가지고 이렇게 <laughs> 유튜브 올리는 것도 좀 죄스럽습니다. 자, 오늘은 예술의 도시 남원에서 멋있는 우리 문화, 우리 누각 호남 제일루 광한루를 소개해드렸습니다.